그 신당을 없앤다고 하면 또 뭐예요? 퇴송식 해야 된다 그러잖아. 아니, 그 신당이라는 걸 차려놓고 내가 잘 되면 퇴송을 왜, 왜 해? 힘드니까 퇴송을 하는 건데 그것 또한도 돈이 들잖아, 없는 살림에. 그게 사람을 살리고 니를 살리기 위해서 내가 신굿을 해야 되고 그런 말을 하는 무당들이 하는 행동이냐고. 근데 지금 현실이 그게 사람 살리는 건가요? 첫째적으로. 신굿 비용만 해도 만만치 않은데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그런 비용이 사람 살리는 길이에요. 나처럼 그런 거 필요 없다, 그런 거 없이도 살게 해줄게 라고 하는 게 사람 살리는 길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병을 얻어서 죽기 일보 직전인 사람들이 이 길을 들어옵니까? 아니잖아요. 돈이 없다 보니까 살기 힘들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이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이걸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이런 거 저런 거에서 돈으로 쪼아대끼는데 돈이 없어서 살려고 하는 사람인데 그게 과연 돈 없어서 이걸 받아들이는 사람이 살리는 길이냐고요. 나요? 나 다 해봤어요. 나는 내가 하지 않은 거는 하라 소리 안 해요. 내가 그때 들었던 했던 생각이 이거예요. 이게 과연 사람 살리는 길인가? 이 큰 무더기를 나한테 짊어져다 놓고 봐봐요. 신당 차려놓고 나면은 그 신당을 관리 못해가 선생, 선생이 소나기에서 못 벗어나. 안 그래요? 그 소나기에서 그렇게 살려고 붙어 있는데 신당이란 그 한 개 갖고 얼마나 많이 뽑아먹어요. 그런 생각 안 드세요? 신당 차려놓으면요, 그것 때문에 일하러 못 가. 그런 사람 진짜 많아요. 내가 일하러 가고 나면은 신당에 앉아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내 신을 내가 소통을 해야 되는데, 내가 일하러 가고 나면은 신당을 어떻게 관리합니까? 그래서 일하러 못 갑니다. 그래요. 말인지 방구인지 모르겠어요. 솔직한 말로. 그러면 신당을 치우면 되지. 그걸 할 수 없대. 신을 모시는 사람이니까. 보세요. 나도 당신 같은 무당인데 신당 없습니다. 진짜요? 신당 차리지 말고 거기에 쏟는 정성으로 돈 벌러 가요. 아침에 물, 물 갈기 위해서 일어나는 나고 열 시 반, 열한 시에 저녁에 기도하는 그 마음으로 돈 벌러 가요. 우리 할매 할배가 더 좋아할 거야. 신당 차려야 된다는 선생 걸러요. 현실적으로 물질적으로 신당이란 족쇄입니다. 여러분들 진짜로요. 무당들이 언제부터 신당을 거창하게 차려놓고 박물관처럼 차려놓고 황금빛 보료 위에서 손님들 내다보면서 반말찌꺼리 찍찍하고 무당들이 언제부터 그렇게 손님들의 점을 봤어요? 아니잖아. 그러려고 신 받았어? 아니잖아. 근데 왜 신만 받아놓으면은 신당을 못 차려, 못 차려서 안달이야. 돈이 없어갖고 핸드폰 요금도 못 내면서. 그러면 대한민국에 신받고 신당 차린 무당들 다 잘 살아야 돼. 근데 신당 차려놓은 무당들 문 닫아놓고 일하러 가는 무당들 얼마나 많아. 집을 못 구해서 신당이 있어서 반지하 새방에 들어가는 사람들 얼마나 많아. 그렇게 신당 왜 들고 다녀? 나한테 족센데 신당 차려서 잘 돼야 되고 신당 없으면은 망하면은 어떤 사람 그래. 신당 없는 무당은 무당이 아니다 하대. 언제부터 무당들이 신당을 차려놨냐고. 그게 과연 몇 년 됐어? 신당을 차려놨는데 딱 가봐 특색 있어? 아니잖아. 신당 차려놓고 하는 짓거리가 뭐예요? 신당이 있으니까 부처님 오신다 등 달고 너가 할배가 부처요? 너가 할매가 부처요? 어? 너가 할배는 부처고 너가 할매는 마야 부인이요? 아니잖아. 근데 하는 짓거리는 왜 그렇게 해? 초, 초하루 되면은 신당에 와갖고 뭐 해라. 어? 우리 신당에 불쌍한 게 바꿀라 하니까 그 점화식 해야 되는데 부처님 복장해야 된다. 너희 할배 복장 터지는 소리 하고 있네. 그게 사람들 등쳐먹는 거지. 너희 할배 할매 복장 터지게, 터지게 하지 말고 부처의 복장 채울 생각하지 마라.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만물상인지 불교상인지 법당인지 내가 아는 불교상 사람들이 사장님이 그래요. 이런 거 안 찾았으면 좋겠다 그래. 손님 없다고 징징대면서 이런 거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주고 사가는 거 보면은 저 돈이 다 어디서 나올까요? 손님들한테 안 좋은 소리 해가면서 돈 뺏어서 이런 거 사가고 오죽하면은 불교상 사장님들이 그런 말을 하냐고. 이제 제발 그런 거에 현혹되지 말고 그런 걸로 희망 고문 당하지 말고 현실적으로 좀 내다봐봐요. 자, 신당이 필요 없다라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하는 말이 내 몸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다 있으니까 신당이 있다고 그곳에 앉는 게 아니고 내 몸속에 언제부터? 내가 태어나면서부터 있었기 때문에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지기로 다 준다. 지리산에 있는 거 아니다. 한라산에 있는 거 아니다. 내 몸 안에 다 있다. 그래서 먹고 싶은 거 먹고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렇게 살면은 사는 게 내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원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지리산에, 한라산에, 백두산에 갈 필요 없다.